각본을 쓴 그레고리 포제냔의 경험담을 담고 있는데 독소 전쟁 개전초 오데사 포위전 당시 실화를 재현하고 있다. 당시 자체 급수 시설이 없었던 오데사는 동쪽 드네스트르 강변의 빌리아프카에서 거의 40km에 달하는 파이프관을 통하여 식수를 공급받고 있었다. 하지만 독일의 동맹 루마니아군에게 빌리아프카가 점령당했고 오데사는 식수 공급이 끊겼다. 도시 사수에 필요한 식수 공급을 위해 독일군 배후에 침투할 해군 정찰대가 결성되었고, 영화는 이들 결사대 활약을 재현하고 있다. 빌리아프카는 영화에서 아바노프카로 변경되었고 루마니아군 대신 독일군이 등장한다. 오데사 포위전을 다룬 최초의 소련 전쟁 영화다. 해군에 대한 자부심을 전면에 세우고 코믹한 요소를 가미하여 오데사 영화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작품이다. 사회주의적 리얼리즘의 태생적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선전 영화임이 분명함에도 소련을 대표하는 모스필름의 경직성이나 엄숙함과 달리 다른 제작사들의 자유분방함이 들어가 있다. 이전 소련 전쟁 영화들이 가진 호전적인 면과 달리 흐루쇼프 해빙기가 문화계를 강타한 변화를 엿볼 수 있는 작품이다.